해보겠습니다. 28번 보자. 28번은 A가 뭐라고 했냐면 지금 0,1이 있죠. 이렇게. 0,1이 있고 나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2분의 1보다 큰 실수 t에 대하여 A를 지나는 원 C는 여기가 0,1이라고 치자. 반지름이 t고 중심이 1사분면에 있으면서 X축에 접한대요. 그러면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원을 그려보자. 여기서 보면 근데 안 맞았어.
와.
선택.
이동시키면 되죠.
얘를 이동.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맞지?
좀만 위로 올려주시면 안 돼요?
접해야 되는데.
아니, 대충 봐.
그러니까요.
접하고 있어 지금. 착한 사람만 보여.
아,
아, 제가 쓰레기라서 안 보여요, 지금.
됐어.
오.
오.
됐어. 자.
이럴 땐 선 굵기를 좀 늘리면
<laughs> 야, 그래서 여기 중심이 지금 여기거든요. 근데 중심이 이렇게 되고 반지름 길이가 t인데 내가 여기 x축에 접하니까 요만큼의 높이 자체가 t인 거야. 맞지? 그럼 얘가 이거의 중심 좌표를 뭐라고 잡을 거냐면 나는 a, t라고 잡을게. 그치? 이렇게 하면 원방이 나온 거 아니야?
네.
네.
원방이 뭐예요? 말해봐.
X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맞습니다. x-a 제곱 플러스 y-b의 t의 제곱은 t제곱이다.
T 제곱.
이게 원의 방정식이지?
네.
맞아? 이렇게 되는 거고 지금 뭐라고 했냐면 C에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인 두 직선의 y절편은 각각 FT랑 GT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접하는 직선을 만들어보자. 직선의 방정식을 어? 근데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이렇게.
아,
아, 너무 평행해.
아, 알았어.
평행하지 않아.
그러면 선택, 복사.
오.
저기 쓰레기통 밑에 있는 거 아니에요?
복사 되나? 아, 여기. 맞아.
캬.
붙여넣기. 그래서 얘를 올려.
이렇게 다 오하니까 이렇게 원신이네.
<laughs> 이렇게 하면 되죠.
와.
네, 이렇게 됐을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인 직선 y절편 각각 FT랑 GT라고 했으니까 여기 점을 잡자. 여기가 작은 게 FT거든요. 얘가 큰 게 여기 했을 때 여기가 GT가 되겠지?
예.
GT.
그러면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인데 내가 접하는 식을 만들 수 있지. 뭘로 해? 뭘로 계산할 수 있어?
반지름 길이.
그치? 반지름 길이가 어떻게 돼? 원의 중심까지.
T다. 네.
똑같아요.
네?
T요.
원의 중심까지랑
T다.
너 지금 뭐라고 듣는지 알아?
똑같은데.
똑같아요가 아니고 지금 뭐라고 들었는지.
아, 뭐가 똑같아요.
<laughs> 아, 나 지금 너무 깜짝. 네, 그래서 얘가 y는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
<laughs> 나 진짜 너무 깜짝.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플러스 이거를 b라고 잡을게. B라고 잡고 내가 4를 곱한 다음에 내가 이거 원의 중심까지 거리가 반지름이랑 같으면 되지.
네.
그지?
네.
와.
내가 이걸 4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4b가 될 거고, 그 다음에 한 줄을 몰았을 때, 나 진짜 나 그렇게
오.
<laughs> 내가 이거 직선에서부터 어디까지? A, t까지 거리가 뭐가 되면 된다?
T.
5분의. 그치. T가 되면 되는데 내가 A, t니까 3a 플러스 4t 마이너스 4b의 값이 얘가 뭐가 된다? T다. 이거지? 맞아?
네.
여기까지 이해됐지? 따라왔지? 그러면 얘가 응?
근데 그 원에다가 0,1 집어넣어서 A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안 돼요?
할 거야.
아, 그것도 해?
해야 돼. 아, 맞아.
아, 이미 앞서 나가.
0,2를 무조건 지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관계식을 구할 수가 있어. 내가 네 말대로 0,2를 대입을 해서 A와 T에 관한 식을 쓰고 그걸 다시 음함수 미분법을 써야 됩니다.
어,
맞습니다. 그래서 얘가 5t야. 그럼 얘가 두 가지가 나왔겠지? 하나는 뭐가 되는 거야? 얘가 3a 플러스 4t 마이너스 4b는 5t가 되는 거고, 하나는 1번 이거고, 하나는 3a 플러스 4t 마이너스 4b가 뭐가 된다? 얘가 마이너스 5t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b값을 구할 거거든? b는 뭐가 돼? 얘가 이거 넘어가가지고 하면 4b는 얘가 넘어가면 3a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네.
그치? 여기는 이거 넘어가면 4b는 뭐가 되죠? 이거 넘어가면 3a 플러스 9t 이거 되는 거 맞아? 그래서 하나는 b값이 뭔 거야? B가 요거 4로 나누면 b는 4분의 3a 마이너스 t인 거고, 그지? 여기는 b가 뭐가 돼? 4분의 3a 플러스 9t가 된다. 그래서 얘가 뭐야? 큰 게?
GT
큰 게 GT야. 얘는 작은 거라서 FT가 되는 거야.
FT
그래서 FT는 네, 다 했었네 거의 다. FT는 뭐다? 아, 안 보이네. 떨어져서. FT는 4분의 네, 3a 마이너스 t가 되는 거고요.
4 3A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GT는 뭐가 된다? 4분의 맞습니다.
4분의 3A 플러스 9T.
자, 그럼 여기까지 이제 작업을 다 해놨고, 두 번째는 이제 뭐를 해야 되냐면, 네가 아까 말한 대로 우리가 0,1을 지나는 거잖아. 대입을 해서 A와 T에 관한 식의 정리를 한번 해야 돼.
음.
그래서 내가 0, 1을 대입하면 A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T의 전체 제곱은 T제곱이다 가 되겠죠. 그치? 그래서 얘가 A제곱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은 T제곱이 되는 거고, 정리를 하면 A제곱 플러스 1이 2t입니다. 그지? 그래서 T가 뭐가 돼?
2분의 a제곱 플러스 1이야. 이거야.
아, 그냥 A를 T에 대해 안 하고 그냥 T를 A에 대해.
여기까지 됐지? 네, 이게 나을 것 같아. 난 그래서 다 t로 바꿨거든? 그렇게 한 다음에 문제가 뭘 하라고 했냐면 f prime k인데 이건 t의 값이 미분된 거지.
네?
네.
그지? 얘가 0이 되는 지점을 찾아야 되거든? 그러면 다시 넣어볼게. 얘가 먼저 얘는 음함수의 미분법을 해서 내가 dt분의 da를 구할 거야. t에 관해서 미분할 거예요. 그럼 얘는 뭐가 돼? 2a da는 2dt가 되겠지. 그지? 약분되고 1 이렇게. 그럼 dt분의 da가 뭐가 돼?
A분의 1.
네, a분의 1이에요. 이거 중요하고 그 다음에 t 값을 다 여기다 넣어. 그래서 ft를 다시 정리할 거야. 그럼 ft는 뭐가 되지? Ft는
8분의
4분의 3a 마이너스, 잠깐만, 이거 어디 4분의 3a랑 마이너스 4분의 t를 다시 쓸게. 그럼 얘가 마이너스 8분의 a제곱 플러스 1이죠. 그래서 통분하면 8분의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6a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돼. 그지? ft가 이거고 gt도 한번 볼까? gt는 4분의 3a에다가 플러스 4분의 9t거든요. 그래서 얘가 8분의 9a제곱 플러스 9가 되겠다. 그지? 그럼 정리하면 8분의 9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9가 이제 얘가 GT야. 되냐 이제? 그지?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돼? F prime K가 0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미분해. F prime T를 미분합니다. 얘 미분해. 근데 A가 10이잖아.
아,
미분하고 뭐 붙이면 돼? DT분의 DA를 붙이면 되는 거야.
A 플러스 A분의 5.
그치? 그럼 얘가 8분의 마이너스 2a 플러스 6에다가 곱하기 dt분의 da를 곱해 주시면 되겠고요. G prime t도 뭐가 된다? 8분의 18a 플러스 6에다가 곱하기 dt분의 da를 곱하면 되는데 얘가 다 둘 다 뭐야?
A분의 1.
그치? 얘가 a분의 1이지. 그럼 얘가 8분의 마이너스 2a 플러스 6에다가 분모는 이렇게 되는 거고 얘도 8a분의 18a 플러스 6인 거지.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어? 아까?
0,
f prime k가 0이라고 했지. 근데 얘가 0이 되려면 a 값이 얼마인 거야?
3.
그치? A가 3일 때 k를 다시 구할 수 있잖아. T를 집어넣어서. 여기 여기 아까 이거 어디 갔지?
아,
여기다가. 그럼 a제곱 더하기 1이니까 2t가 얼마인 거지?
5네, 5.
4지.
10.
t는 2인 거 아니에요?
에? 10?
10 아니에요?
10 아니에요?
2t가 10이어서 t가 5 아니에요?
아, 맞네. A가 3이니까 맞네. a제곱 플러스 1이니까 10은 2t가 돼서 t는 얼마다?
5.
맞습니다. 5예요. 그래서 최종 우리가 하는 건 뭐지?
T 플러스 8.
그렇지. 그럼 t가 5니까 g prime 무슨 값을 구하라는 거야?
13.
13을 구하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 값은 누구 값이다? T의 값이다.
T가
그치? T가 13이니까 a를 다시 구해. 원래다가 똑같이.
A 5요.
25네, 5.
A가 온 거야.
이걸 5를 넣어서 대입하면 바로 나온다.
96.
오.
오.
깔끔하지? 음함수.
와.
괜찮지?